<clears throat> 네, 제가 좀 목이 안 좋아서 톤이 좀 다운돼 있어도 여러분 졸지 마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설교 짧게 끝내겠습니다. 오늘 총회가 있기 때문에 조금밖에 준비 안 했어요. 졸기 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강단의 말씀이 하나님의 선물과 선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 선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떤 선물을 받았을 때 여러분 가장 기분이 좋으신가요? 꽃? 요즘 꽃은 좀 아닌가요? 아니면은 반짝반짝거리는 거? 네. 아니면은 정성이 들어간 손편지? 네. 그쵸. 우리는 줄 때는 정성이 들어간 손편지를 제일 주기 원하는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. <laughs> 그쵸? 네. 네, 제가 올해였나 작년이었나 되게 좀 감동받은 선물이 하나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생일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 렘넌트 하나가 저한테 기프티콘을 싹 싸준 거예요. 가나 초콜릿. 근데 사실은 이 금액이나 어떤 거를 보내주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게 렘넌트한테 뭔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되게 감동이었어요. 네, 저는 이제 그 렘넌트 생일 때 치킨을 싸주었죠. 네, 여러분 <laughs> 누군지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. 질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. <laughs> 네, 그런데 여러분 이제 저한테 초콜릿 쏘라는 게 아닙니다. 그렇다고 해서 치킨 제가 막 싸주지 않습니다. 네. 그런데 이게 받는 사람이 감동을 받는 게 정말 최고의 선물인 것 같아요. 또 어떤 렘넌트는 1년 동안 차근차근 한 땀 한 땀 이렇게 놓은 술을 놓은 거를 또 저한테 이렇게 선물해 주더라고요. 그동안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걸 보면서 그 선물도 정성이 들어가 있는 선물이라 너무 고맙지만 그 무엇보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항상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구나. 그런 부분이 저는 오히려 더 감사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선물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, 그리고 받는 사람이 정말로 기뻐하는 선물이냐, 이게 선물의 최고의 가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보통 선물을 줄 때 내가 받고 싶은 거를 주거든요. 먹을 거를 이제 보내줘도 내가 먹고 싶은 거, 내가 먹고 싶은 거를 받으면 이 사람도 기뻐하겠지? 내가 받고 싶은 거를 주면 이 사람도 기뻐하겠지? 예, 그래서 제가 예전에 사모님한테 한번 장갑을 선물을 해준 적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유심히 봤죠. 선물을 했으니까. 연애할 때. 안 하고 댕기는 거야, <laughs> 장갑을. 왜 안 하고 댕기나 했더니만 아까워서 아끼느라. 그래서 참, 그쵸. 우리 아끼다가 <laughs> 네, 그쵸? 네, 뒤에는 생략하겠습니다. 유튜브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. 네. 제가 그 렘넌트가 보내준 초콜릿도 사실은 아끼다가 똥 됐어요. 너무 아까워가지고 안 먹고 있었는데 기간이 지나니까 소멸이 되더라고, 기프티콘이. 그래가지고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근데 물론 뭐 날아간 거는 그거지만 마음은 남아있으니까. 여러분들, 선물이 그래서 선물하는 사람의 마음은 뭐냐? 내가 준 이 선물을 이 사람이 잘 사용해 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선물해 주었느냐? 오늘 본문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. 선물을 8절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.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. 하나님이 우리한테 구원을 선물해 주셨어요. 이 구원을 선물을 받았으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? 그 밑에 절에 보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. 보통 우리가 착각하는 게 내가 무언가를 잘하면, 내가 착한 일을 하면, 내가 다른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면 내가 그러면은 구원을 받는다라고 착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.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선물로 받은 그 선물에 감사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바로 행위고, 이 행위가 무엇이냐면 바로 그 밑에 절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. 우리 10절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. 2장 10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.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. 아멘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일을 하게 하시는데 이게 뭐냐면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원해서 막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선한 일을 하게 하십니다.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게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미 다 예비해 놓으시고 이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그 자리에 우리가 할 수 있도록 다 해주신다는 거예요. 이게 구원을 선물로 받은 우리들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 속에, 언약 속에, 이 흐름 속에 인도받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선물 받은, 선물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으면 다 할 수밖에 없어요. 이게 바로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돌리는 일입니다.
어떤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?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. 우리 지난주에 말씀 받은 것처럼 너희가 받은 이 복음을, 이 은혜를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하리라. 지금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선교팀들은 지금 현재 인도네시아에서 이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. 물론 우리 여기 있는 렘넌트들도 충분히 그 일을 할 수가 있어요. 우리의 시간표가 됐을 때 우리가 나의 현장, 나의 학교, 나의 가정, 나의 이웃뿐만 아니라 멀리 나아가서 땅끝에 있는 뭐 인도네시아나 중국이나 일본이나 미국이나 어느 나라에 가서든지 우리가 충분히 이렇게 쓰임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? 아까 우리 권세 렘넌트가 기도했는데 오늘 총회가 있어요. 하나님께서 총회를 통해서 우리 2020년도 중고등부를 이끌어 나갈, 그리고 중고등부를 가장 밑바닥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길 임원들을 오늘 선출하는 날입니다. 우리가 뭔가 내가 잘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신 그 일에 내가 그냥 쓰임 받는 거예요. 임원은 그런 것입니다. 그리고 저는 부족해서 안 돼요. 이게 아니에요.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채워주신다는 거. 내가 부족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더 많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. 저는 어렸을 때 반장도 한번 안 해본 사람이에요. 반장도 한번 안 해보고 뭐 하다못해 줄반장, 청소반장 이런 것도 안 해본 사람인데 교회에서 다니다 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다니던 교회는 저희 학년이 2명밖에 없었어요. 그러니까 한 명이 회장하면 한 명은 부회장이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뭔가를 하나는 해야 돼요. 그냥 교회에서 그렇게 인도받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앞에서 누군가를 인도할 수 있는 그런 리더십도 생기고 해야 되니까 했어요. 그런데 그것들이 지금에 이르러서 보니까 아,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지도자로 인도하셨구나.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임원이란 게 우리가 세상을 이끌 지도자, 세상을 살릴 렘넌트 지도자로 서나갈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깨달으시고 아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있으면 곧 총회를 시작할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이 무게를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말 있잖아요. 왕관을 쓴 자 그 무게를 견뎌라. 그런데 내 힘으로 견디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견디게 하십니다. 때로는 힘들 수도 있어요. 우리 올해 임원들이 참 잘 인도받았죠. 근데 처음부터 잘했나요? 처음엔 개판이었어요. <laughs> 뭐 <clears throat> 뭐 하면은 제가 항상 야 누가 어디서 누가 어디서 찾아야 되고 오면은 야 와서 왔으니까 빨리 일해라 막 이렇게 뭐 시켜야 되고 하는데 이제 알아서 척척 잘합니다. 그게 우리가 이제 2년 동안 우리 임원들이 계속 이제 인도 받으면서 훈련 받았던 것들, 그리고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게 하려 하시려고 계속 채워주시는 것들입니다. 여러분들도 물론 꼭 임원이 되지 않더라도 우리 중고등부를 위해서, 교회를 위해서, 이 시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쓰임받을 수 있는 일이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구원에 대한 감사로 내가 드리는 모든 행위가 하나님의 선한 일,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혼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그 일에 내가 쓰임받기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, 그리고 우리 교사들을, 우리 모든 중고등부를, 우리 교회를 들어서 쓰실 줄 믿습니다. 아멘. 일찍 끝났죠? 네, 졸고 있는 사람 없죠? 네, 우리 세인이가 안 졸면 다 됐습니다. 자, 우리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선한 일, 우리가 정말 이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친구들을 변화시키고 현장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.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